자, 매주 금요일마다 함께합니다. 사회 이슈와 문화를 짚어보면서 주목할 만한 컨텐츠 그리고 문화와 트렌드를 짚어보는 시간, 금요 컬처클럽. 오늘도 역시 무비심바 심보라, 북청년 우동준 두 분과 함께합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영화 이야기부터 시작하죠. 심바님, 어떤 영화 준비하셨습니까?
네, 이제 지난 주말에 입춘이 왔었죠.
네,
그리고 이제 곧 발렌타인데이도 다가옵니다.
그렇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연애, 사랑을 주제로 좀 영화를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음, 네,
아마 이제 연애라는 것도 각 연령대별로 또 경험별로 조금 느낌이 다르지 않을까 싶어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에 느낄 법한 그런 연애 감정, 사랑을 다루는 그런 영화를 한번 추천해 보려고 합니다.
네, 음, 네. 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의 연애 영화라. 그럼 오늘 세 편의 영화를 만나볼 수 있겠군요. 자, 그럼 풋풋했던 십 대부터 시작해보죠. 심바의 첫 번째 픽, 십 대 영화. 어떤 영화입니까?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영화는 늑대의 유혹입니다.
네. <laughs> 늑대유혹.
네.
좋아요.
아마 이제 <laughs> 저희 세대라면 그 시절 이제 귀여니의 인터넷 소설 아마 잊을 수 없었을 텐데요.
네.
이제 귀여니 소설 늑대의 유혹을 원작으로 한 영화고요.
네.
아마 소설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상당히 그 당시에 센세이션했던 네, 그런 영화 그리고 그런 책의 문법으로 많은 궁금증과 관심을 자아냈습니다.
음.
그래서 그녀가 이제 집필했던 작품 그놈은 멋있었다, 도레미파솔라시도 늑대의 유혹 중에 어, 늑대의 유혹을 골라왔고요.
네.
또한 이제 늑대의 유혹하면 음, 잊을 수 없는 장면들이 참 많은데 아마 지금까지도 패러디되고 있는 기억에 남는 씬이 하나가 있죠.
네.
어, 비 오는 날 여주인공에게 와락 달려와서 여주인공이 우산을 딱 들었는데 환히 빛나도록 웃고 있는 강동원 씨의 모습이 매우 화제가 되었고, 네, 그리고 이것을 또 통해서 엄청 인기도 얻고 아직까지도 그의 인생에서 최고의 장면이라 일컬어지기도 합니다.
음. 네. 매우 화제가 되었죠. 네. 음.
이제 이처럼 이런 늑대 유혹이 좀 십 대 고등학교 시절에 좀 가질 수 있는 설레는 어떤 상상 그리고 풋풋한 마음을 좀 잘 살린 청춘 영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늑대의 유혹 당시 개봉했을 때 대단했었는데 특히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 우산씬, 네, 굉장히 멋있는 장면이자 또 강동원 씨가 또 주가가 올랐던 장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근데 지금의 십 대는 모를 수 있으니까 영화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
네, 이제 큰 줄거리는 삼각관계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여성 한 명을 남성 두 명이 좋아하는 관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주에서 서울로 전학 온 여학생인 정한경과 그리고 그의 어리버리하지만 좀 굳세고 밝은 모습에 반한 성건고등학교 인기 넘버원이자 학교장이었던 반혜원, 그리고 그 옆 학교에 성건고에서 이제 반혜원 못지않게 인기도 많고 학교장인 정태성과의 삼각관계 이야기를 다룬 영화고요.
음.
음, 만화에서 나올 법한 이런 로맨스 장면들이 영화의 주를 이루고 있고 또 이제 정한경이라는 여학생을 두고서 둘이 치열하게 사랑 싸움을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제 근데 그 남주인공 두 명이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여주인공이 모든 여학생들의 질투를 겪기도 하고 둘 다 이제 학교 짱이기 때문에 그런 서로의 자존심 싸움 이런 것들 있거든요. 이런 것들에 끼어서 막 고래 싸움에 새우등이 터지기도 하고 우여곡절을 겪는 모습이 나오고요.
음, 그렇죠.
이제 결국 여주인공인 한경이 남주인공인 반혜원 씨와 <laughs> 사귀기로 마음을 먹는데 이제 이럼에도 불구하고 태성은 마음속으로는 포기를 못하지만 한경을 결국 놓아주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이제 태성이 포기를 못했던 이유는 음, 한경과 이복남매였기 때문이기도 해서 네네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기도 했고 또 자신의 몸이 심장이 너무 안 좋았던 이유로 결국 그녀를 포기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그렇죠. 남매였죠. 네. 음.
이제 한경을 잊기 위해서 태성이 수술을 받기 위해 호주로 떠나지만 결국 수술이 잘못되어서 죽는 것이 마지막 장면으로 나오고 이제 그의 죽음과 모두의 행복을 이런 빌면서 영화는 끝이 납니다.
네, 당시에 수많은 관객을 울리기도 했던 이 영화 스토리였는데 그 시절을 다시 회고해보면 십 대 감성을 제대로 후벼봤다.
네, 많이 울었죠.
뭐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십 대 영화로는 늑대 유혹 만나봤고 이십 대 영화로 넘어가 보죠. 이십 대 영화는 뭡니까?
네, 이십 대의 영화는 라라랜드입니다.
네. 아, 라라랜드. 저도 진짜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가 라라랜드인데 오에스티도 정말 좋고요.
네.
또 뮤지컬 형식의 영화로도 큰 인기를 끌었었잖아요. 그런데 왜 이십 대 영화로 라라랜드를 꼽으셨습니까?
어, 이제 라라랜드를 골랐던 이유 중에 가장 큰 하나는 좀 사랑과 현실이 좀 적절히 녹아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네.
이제 십 대의 어떤 풋풋함, 첫사랑 이런 것들이 늑대 유혹이었다면 이십 대는 한창 이제 고민하게 되죠. 나의 일, 꿈, 그리고 좀 십 대와의 느낌과는 조금 다른 연애, 좀 열정적인 사랑 이런 걸 느끼기 마련인데 이런 것들 좀 잘 그려내고 있는 영화여서 좀 꼽게 되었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또 이것들이 단순하게 좀 나열된 것이 아니라 음, 실제로 이 영화를 보고 있는 현실에 있는 관객들에게 좀 이 영화를 보면서 스스로 좀 고민해보기도 하고 좀 스스로 비추어 볼 만한 것들이 좀 있지 않았나 싶어서 이 영화를 꼽기도 했고 또 국내에서도 많은 인기를 끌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음. 네. 자, 라라랜드의 내용도 단순하지만은 않잖아요. 두 주인공이 단순히 사랑에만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 대라면 고민하게 되는 여러 현실과 다양한 감정들이 영화 속에 담겨 있습니다. 저도 보는 내내 영화 속에 완전히 몰입했던 것 같아요. 비슷한 상황도 있었던 것 같고.
맞아요. 좀 고민들이 좀 잘 녹아져 있긴 하죠. 그래서 이 영화는 어 이제 꿈을 쫓고 있는 두 남녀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재즈 피아니스트인 세바스찬 그리고 배우 지망생인 미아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영화가 전개가 됩니다.
음.
그래서 총 사 계절이 나오는데 그들이 이제 첫 만남을 시작했던 봄부터 한창 뜨겁게 사랑을 나누는 여름, 그리고 둘이 아닌 좀 혼자로서의 고독을 느끼는 가을, 그리고 헤어진 이후 오 년 뒤에 우연히 만났던 그 겨울에 좀 그 둘의 이야기랑 상상을 다루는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음.
아무래도 이제 각 계절이 분위기가 있다 보니 그것에 맞게 이야기들을 좀 계절 순으로 맞춰서 좀 촘촘히 넣어놨고, 또 이제 무엇보다 영화 속에서 둘의 고민이 뭔가 사랑 최고, 사랑 없이 못 살아 약간 이런 식으로 전개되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실제 자신이 좀 하고 싶은 일과 현실의 간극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고 또 꿈을 찾아온 이 도시 엘에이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음.
또 그 안에서 일과 또 현실적인 사랑을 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하는데 좀 이러한 것들이 외려 좀 둘의 이야기를 로맨스 영화라고 해서 좀 그런 것만 보여주기보다는 다양한 이야기를 좀 다뤘기 때문에 좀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는 것이 있어서 좀 더 공감을 불러일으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또 물론 이제 이십 대 때는 어, 초반에는 연애를 이제 열심히 하지만 <laughs> 또 이제 사회로 나갈 준비를 하다 보면 좀 그때 느끼는 감정들이 좀 복합적이고 다각적인 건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열심히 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함께 취업에 애인과 둘이 성공을 하면 좋지만 이제 하나만 성공해서 그 모습에 대해서 좀 열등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을 거고 또 서-, 취업에 성공한 사람이라도 사회 초년생으로 일에 좀 치여다 보니까 사랑이 좀 밀리는 경우도 있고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어, 연인들과 함께 보시면서 좀 이야기 나눠도 좋을 것 같아서 이십 대 연애 사랑 감정 추천 영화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네네. 음. 네. 삼십 대 넘어가기 전에 한번 되짚어보죠. 신바님과 청년님은 라라랜드를 해피엔딩으로 보십니까? 새드엔딩으로 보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새드도 해피도 아니고 그냥 적절한 것으로 끝났다.
네. 음.
왜냐면 둘의 어떤 사랑이 이루어지지는 않아도 그런 것만 보면 좀 새드 엔딩으로 볼 수 있지만 그래도 각자의 꿈을 이뤘고 그리고 사랑은 또 지나가고 또 다른 자신에게 맞춘 사랑이 찾아오기 마련이니 그렇게 새드 엔딩도 아니고 해피엔딩도 아니고 적절하게 만족하는 선에서 끝났다라는 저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않았고. 네. 음. 음. 그렇게 답하시면 청년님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게요. <clears throat> 저는 새드 엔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왜죠?
아, 왜냐면요. 그 세바스찬 얼굴이 마지막에 좀 슬펐어요.
어, 그래요? <laughs> 그 개인적인 의견이네요, 진짜로.
네. 네, <laughs> 개인적인 의견인데요.
<laughs> 그걸 보고 슬프다고 생각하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아, 전 약간
너무 슬퍼 보였어요.
음.
네.
이제 미련 끝, 인정 약간 이런 느낌을 받거든요.
오.
그리고요, 이제, 이제 라라랜드라는 이 영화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이 납니다.
네.
그게 새드 엔딩이 아닐까. 그러니까 두 사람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질 거란 희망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확실한 엔딩인데, 어, 서로가 함께 아쉬움에 가득한 눈빛과 슬픈 표정을 간직한 채로 끝이 났기 때문에 저한테는 라라랜드는 언제나 슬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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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새드 엔딩인 영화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네.
자, 이십 대 영화 라라랜드까지 살펴봤고.
근데 아나운서님은요?
네. 아, 저요? 저도 약간 이쪽에 한 표. 네, 청년님의 한 표.
아, 여러분 사랑밖에 난 몰라군요.
네, 저도 슬펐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 연속 기억되지 않는 이야기는 슬픈 법입니다.
아, 맞아요. 슬펐어요.
네, 슬픈 법입니다.
저도 많이 슬펐던 것 같아요. 제 경험에서도 그랬고 조금 어 이제 막 행복하거나 기쁜 느낌은 전혀 아니기 때문에 예, 슬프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음. 예.
슬펐다.
알겠습니다.
자, 십 대와 이십 대를 거쳐서 이제 우리들의 나이가 왔어요. 삼십 대 영화는 뭡니까?
네. 네, 세 번째 삼십 대 영화는 클로저입니다.
네.
이제 이 영화도 늑대 유혹만큼이나 꽤 오래전에 나온 영화인데요.
음.
어, 줄리아 로버츠, 주드로, 나탈리 포트만 등 좀 현재 쟁쟁한 배우들의 리즈 시절을 좀 엿볼 수 있는 영화이기도 하고요.
음, 그렇군요.
사실 제가 이 영화를 꼽은 이유는 제가 이십 대 때 이 영화를 처음 접했었는데 그때는 조금 충격이긴 했습니다.
네.
근데 이십 대 때 보고 나서 다시 이제 삼십 대에 접어들고 나서 이제 이 영화를 봤는데 어, 볼 때마다 좀 와닿는 대사도 좀 달랐고 그리고 좀 보는 시각이 조금 달라지더라고요.
어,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어린 왕자라는 책이 읽을 때마다 조금 다른 느낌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영화도 사랑이나 연애에 대해서는 좀 세대별로 나이별로 좀 다르지 않을까 싶어서 좀 다른 분들의 의견도 궁금해서 좀 추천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네. 앞에 두 편보다는 보다 상대적으로 어른의 영화에 가까울 것 같은데 제목만 보면 클로저가 뭐 더 가깝다라는 뜻도 있지만 마무리 이런 뜻도 있잖아요.
네.
어떤 내용입니까?
네, 이제 영화는요, 이 영화 네 명의 주인공을 각자의 이야기를 담고서 모습을 그리는데요. 술집에서 일하는 댄서 앨리스, 그리고 소설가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기자 댄, 그리고 사진작가인 안나, 의사인 레리, 이렇게 두 명의 남자, 두 명의 여자 이야기를 좀 교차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들이 그리는 사랑에 대한 의미를 영화 제목에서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네 명의 이야기를 옴니버스식 구성이 아니라 좀 계속 여러 일들을 교차시켜가면서 네 명의 남녀가 계속 엮이게 만듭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연히 앨리스와 댄이 교통사고를 도, 이제 당한 앨리스 도와주다가 이제 첫눈에 반하게 되고, 그리고 댄은 이런 앨리스를 주제로 쓴 소설을 발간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 앨리스의 사진을 책에 넣기 위해서 만난 사진가가 안나입니다.
네.
근데 이제 안나가 마음에 들어서 좀 댄이 들이댔는데 안나가 별 반응을 보이지 않자 이제 홧김에 짓궂게 채팅으로 안나의 이름으로 채팅을 하게 되는데 그 채팅에서 만난 사람이 레리가 되게 되고요.
음.
그래서 이 둘은 어, 우연하게 만났던 경험이긴 하지만 결혼까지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각자 뭐 연인이든 결혼이든 관계를 누구보다 가깝게 가지고 있는 네 명이지만 그렇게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좀 서로를 잘 알지 못하거나 서로에게 거짓말을 하면서 속이기도 하고 오히려 자신의 감정을 가장 가까운 이에게 드러냈거나 혹은 드러내지 못해서 뭔가 상처만 주는 모습들이 나오는데 어, 이런, 이런 것들이 좀 영화의 제목을 좀 중의적으로 나타내지 않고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이 영화를 저랑 청년님은 못 봤고 담당 피디 선배랑 우리 신바님은 보셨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근데 이 영화를 아까 얘기하면서 명대사가 있다.
그래서 이 명대사를 제가 받았는데 한번 보고 개인의 취향을 한번 뽑아봅시다.
네.
일 번 사랑은 순간의 선택이야.
음.
이 번 사랑은 하트 모양처럼 단순하지 않아. 삼 번 사랑이 어딨는데 볼 수도 만질 수도 들을 수도 없어.
음.
자, 일단 안 본 사람부터 어떤 게 좋습니까?
음. 네, 저는 어, 일 번 하겠습니다. 사랑은
음.
사랑의 순간은 선택이야.
순간의 선택이야 하겠습니다.
아, 왜죠?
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네.
그, 이렇게 진지하게 오래 계획해서 사랑이 되는 것 같진 않아요. 뭐, 뭐, 이렇게 고백은 할 수는 있어도, 어?
어, 괜찮아요? <laughs> 네.
음? 고백은 오래 계산해서 할 수 있어도, 사랑은,
네. 음.
음.
아, 그런 느낌으로.
네, 사랑은 순간 이 사람의 어떤 면이 갑자기 확 다가오거나, 그래서 그 사람의 갑자기 뭐 손을 확 잡거나, 혹은 그 사람과 함께 뭐 밥을 더 먹자 얘기하거나, 이제 그렇게 순간 내 마음속에 들어왔던 어떤 이런 끌림과 충동을 내가 딱 잡을 때, 그 선택을 할 때, 그게 사랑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삼 번도 제 스타일이긴 한데, 어, 좀 더 이야기, 영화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사랑은 순간의 선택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신바님은요?
저는 사실 예전에는 사랑은 하트 모양처럼 단순하지 않아 라는 것이 그 이십 대 때의 명대사라고 생각을 했는데 삼십 대 때 보니까 사랑은 순간의 선택이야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오. 네.
예를 들면 이 사랑하는 대상을 선택하는 것도 순간순간의 선택이기도 하지만 그 사랑을 하는 과정에서 선택을 하는 것도 뭐 그 가치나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게 여겨진다는 점에서 조금 나이가 먹고 나니 사랑은 순간의 선택이야 라는 게 조금 더 와닿았습니다.
네. 음. 음. <laughs> 그렇군요.
아나운서님은 어떠셨나요?
아, 저는 요즘, 요즘에 저는 삼 번입니다. 어딨어, 씨. 이런 느낌? <laughs> 요즘에 저. 그러니까 뭐 십 대, 이십 대 때는 다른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음, 음,
네.
오늘의 저는 약간 삼 번에 좀 가까운 느낌? 사랑이 어디 있는데 볼 수도 만질 수도 들을 수도 없어.
음.
그러니까 조금 더 와닿는 느낌입니다.
음.
음.
뭐 개인의 취향이니까 네, 여기서 <laughs> 마무리하고 이 대사를 뽑아오신 이제 신바님께서 얘기 좀 이어, 더 이어가 주시죠.
네, 사실 이 영화의 대사만으로도 아마 보시지 않았겠지만 좀, 어, 이 영화 좀 범상치 않은데 라는 느낌을 드, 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마 처음에 보실 때는 그들 이야기가 너무나 파격적이기도 하고 그래서 좀 충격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저도 처음에 봤을 때는 이제 네 주인공 중 딱 한 명을 골라서 와, 저 정말 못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와, 이거 이 영화 진짜 엄청난 영화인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보니까 이제 그 주인공의 그 한 사람만을 못된 사람이라고 규정짓지 않게 되고 각자의 뭔가 감정, 이해, 어떤 관계에 대한 상황 이런 것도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 영화를 보면 아마 사랑을 하는 방식, 뭐 사랑을 하는 방식이나 관점, 그리고 각자의 뭐 나이, 경험, 그런 관계에 대한 어떤 중요도에 따라서 이 영화가 각기 다 다르게 보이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이 영화를 한번 보시면서 음, 다양한 연애 혹은 사랑의 단계에 있는 분들이 함께 보시면서 이야기 나눠보셨으면 좋겠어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오늘 영화 세 편을 연애라는 주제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에 맞춰서 알아봤습니다. 늑대의 유혹, 라라랜드, 그리고 마지막 클로저까지. 이 방송을 듣고 그렇지, 저때 그랬어 라고 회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만약 세 편의 영화를 안 보신 분들 계시다면 봄도 다가오는 이 시점에 주말 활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클로저를 선택해서 네, 이번 주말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책으로 넘어가 보죠. 청년님도 연애와 관련된 책을 준비하셨습니까?
네, 어, 저도 준비해 왔습니다. 근데 신바님과 저가 연애를 다룬 톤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아, 저는 이루어지지 못한 사랑, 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어, 그런 것이 저한테 약간 좀 문학적인 찐사랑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 책을 한번 가져와 봤고요.
어허, 벌써 슬퍼지네. 네. <laughs> 네.
오늘 방송 좀 위험한 것 같은데
네, 위험하면
<laughs> 네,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요?
어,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애틋한 사랑 이야기 가져왔고요. 작가는 이치조 미사키입니다. 네, 신인 작가입니다.
음, 음.
어, 이 책은 그의 작가로서 데뷔를 알린 책인데 일본 내에서 아주 수준 높은 청춘 소설이라는 극찬을 받은 작가입니다.
네. 어, 그렇군요.
이 책에는 여타의 청춘 소설이 그러하듯 남학생과 여학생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서로 각자의 마음속에 싹트는 감정이 이게 사랑인가?
음.
뭐지? 이게 몽글몽글한 감정이 어떤 건지 정의하지 못한 채 사랑이 좀 더 커지게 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은 애틋한 이별로 끝이 나게 되죠. 어, 이 작품의 분위기를 설명해주는 한 문장이 있습니다. 머리는 너를 잊어도 심장은 너를 잊지 않았어. <laughs> 라는 어, 문장입니다.
<laughs> 어, 그렇군요.
네, 어, 느껴지, 느껴지셔야 됩니다. 네, 머리와 심장이 구분돼서 등장을 합니다.
네네. 어, 네.
그래서 어떤 색깔의 사랑이 이 책에 담겨 있을지 어, 다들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본 문화가 가진 사랑의 이야기. 그래서 책 이름이 뭡니까?
제가 보통 책 이름 먼저 설명을 하는데 어제 이 책에 너무 깊은 감명을 받아서 책 이름조차 잊어버렸습니다.
네. 어허, 네. 그러니까요. 이 청취자분들이 알아야지 읽어볼 텐데.
네, 맞습니다. 어, 이치조 마사키 작가의 오늘 밤 세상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입니다.
네. 음, 자, 일본 청소년의 사랑 이야기는 우리나라 청소년의 사랑이와 같을지 다를지 궁금한데 본격적으로 줄거리로 들어가 보죠.
네, 아, 이 책은 일본만이 아니라 같은 문화를 좀 공유하고 있는 동아시아권에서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그 팬심이 모여서 이 책은 또 금세 영화로도 만들어졌는데요.
어, 그래요?
일본이 네, 가장 먼저 개봉을 했고 이후에 대만, 태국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개봉을 했습니다.
네.
한국은 제가 살펴보니까 이제 작년인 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에 개봉을 했고, 네, 이제 부국제에서도 했다고 들었습니다.
음, 최근이네요, 그래도.
네, 작년 부국제에서도 했고 책의 내용이 스포일러가 될 수 있지만 제가 오래 고민을 해본 결과 영화도 이미 개봉을 했고, 네, 이미 많이 이렇게 퍼져 있는 상황이니 편안하게 네, 줄거리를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오. 음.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도루입니다.
도루.
네, 아버지와 단둘이 살아가는 가난하고 평범한 고등학생으로 등장을 하고요.
네.
도루의 아버지는 집안일을 하지 않는, 그러니까 생계에 좀 많이 고민을 하지 않는 무책임한 아버지로 등장을 하게 되고, 덕분에 도루는 어릴 때부터 여러 우여곡절을 혼자 겪어오면서 또래보다 조금 빨리 성숙한 아이가 됩니다.
음. 음.
이 또래보다 빨리 성숙한 도루가 어느 날 따돌림을 당하고 있는 동급생을 보게 되고 소위 일진들에게 저항을 합니다.
음.
그런데 일진들은 앞으로 그래, 저 아이를 우리가 괴롭히지 않을 테니 너가 지금 우리 학급에서 가장 예쁜 여학생 히노가 등장을 합니다.
네.
히노에게 가서 장난으로 고백하라고 말합니다. 당연히 히노는 뭐 소위 말하는 이제 퀸, 퀸카라고 하나요?
퀸카.
퀸카. 네. <laughs> 옛날 네, 퀸카.
네. 너무 우리 용어다. 네. 네.
네. 당연히 히노는 어, 도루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전교생 앞에서 놀림거리로 만들려고 한 거죠.
네. 음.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청춘 소설이기 때문에 히노는 도루의 마음을 받아줍니다.
네. 오!
네, 그런데 몇 가지 조건을 걸게 됩니다.
역시. 네.
그 문장이 이 책의 가장 첫 문장으로 책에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네.
어, 소설의 주인공처럼 어, 국시 아나운서님이 도루, 네, 신바님이 히노가 되어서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도루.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냥 아름다울 뿐인 내게는 아무 의미도 없을 여자애가 말했다.
너랑 사귀어도 되지만 조건이 세 개 있어. 첫째, 학교 끝날 때까지 서로 말 걸지 말 것. 둘째, 연락은 되도록 짧게 할 것. 마지막으로 셋째, 날 정말로 좋아하지 말 것. 지킬 수 있어?
네.
오, 잘하는데요?
오, 잘하는데요? 오늘 경험이 <laughs> 네, 새침하게 어, 이렇게 히노와 도루가 첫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laughs> 어, 되게 새침한 느낌으로. 어, 네.
그런데 도루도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어, 당당하게 얘기하는 히노의 말 앞에 응이라고 대답을 해버리고 맙니다.
음,
그렇게 두 사람의 어, 관계가 시작이 되게 되는 거죠.
네.
서로에게 진심이 아니었지만 함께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조금씩 쌓여가는 감정들, 아직 사랑이라는 게 뭔지 온몸으로 배워나가는 그 시기에 풋풋함이 이 책에 아주 잘 담겨 있습니다.
음. 네. 뭐 대부분의 청춘 소설이 그렇듯이 서로를 알아가면서 이제 싹을 틔우는데, 뭐 장르의 유사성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유독 이 책이 수많은 독자들에게 사랑받은 이유는 뭡니까?
어, 이 책에 또 다른 하나의 재미있는 설정이 들어갑니다. 약간 일본 문화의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거죠? 네.
어, 비극적인 요소가 좀 들어가게 됩니다. 여자 주인공 히노에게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네. 아하.
바로 잠을 자고 나면 어제의 기억이 사라지는 선행성 기억 장애가 있는 겁니다.
아, 진짜 너무하네. <laughs> 진짜.
네, 네, 선행성 기억 장애가 있습니다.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너무하네.
아까 우리 읽었던 책 제목 기억하십니까?
네. 기억하죠?
오늘 밤 세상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하더라도 해도.
세상에서, 어. 네.
그래서 자고 일어나면, 밤이 지나면 사랑했던 기억을 잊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책 제목이 오늘 밤이라는 단어가 등장하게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히노가 도루에게 날 정말로 좋아하지 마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음.
근데 우연히 도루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본격적인 두 사람만의 애틋하고 특별한 사랑이 시작되게 됩니다.
네.
도루는 어, 히노의 기억장애가 생긴 이유를 좀 쫓게 되는데요.
네.
어, 그 이유는 바로 히노가 다른 아이를 교통사고에서 구하기 위해 뛰어들게 되면서 생긴 불행한 사고였습니다.
오.
그래서 다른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뛰어들다가 본인에게 일어난 교통사고로 히노가 선행성 기억장애를 앓게 된 거죠. 이 사실을 알게 되고 도루는 더 깊이 히노에게 빠져들게 됩니다.
음. 네.
그러다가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네, 히노가 지식으로 쌓은 머리의 기억은 쉽게 잃어 잊게 되더라도 감각으로 체험한 몸의 기억은 좀 간직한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또요? 음.
나의 사랑과 나의 감정이 기억으로 연결돼 하나의 힌트가 여기에 등장하게 되는 거죠.
네.
이제 두 사람의 사랑은 본격적으로 드라마가 되게 됩니다. 도루는 히노와의 모든 이야기와 모든 감정을 기억하지만 히노는 도루와의 모든 이야기와 모든 감정을 다 잊게 됩니다.
음.
함께 하지만 쌓아가지 못하고 연결되지 못하는 사랑이 도루와 히노의 이야기로 계속 등장하게 됩니다.
야. 약간 흥미진진함이 이 고조되는 느낌인데, 어,
네. 네.
집중력이 되게.
엄청 집중하게 되네요. 그래서 도로와 히노는 어떻게 됩니까? 히노의 기억이 돌아옵니까?
돌아옵니다.
돌아옵니까?
네, 히노의 기억이 결국은 돌아옵니다.
와, 진짜?
칠백 페이지가 넘는 아, 두꺼운 책인데 돌아오게 됩니다.
네.
미술을 잘했던 히노였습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입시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 도루가 함께 그 과정을 준비를 했어요.
네.
근데 매일 반복되는 그림 작업을 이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뭔가 그림을 그릴 때마다 이 그림을 그릴 때 했던 반복 작업을 했을 때 체험과 기억이 조금씩 흘러나오게 됩니다.
음.
문득 자고 일어났는데 어제 그림을 그리면서 했던 그 부, 붓의 행위, 뭐 그림의 채색의 행위, 행위 속에 기억나 있던 숨겨져 있던 어제의 이야기가 갑자기 기억나게 됩니다.
음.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기억이 이어지게 돼요. 그런데 무언가 하나 빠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뭐죠?
히노가 그래서 어느 날 책장을 정리하다 그 뒤에 있는 뒤편에서 작은 그림들을 발견을 하는데 바로 히노의 행동에 우리의 감정의 기억을 새기기 위해서 함께 그림을 그렸던 도루의 그림들의 습작들이 책장의 뒤에서 발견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아. 네.
그런데 그거를 보고 기억이 돌아왔는데 그 히노의 곁엔 도루가 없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주인공 도루가 어느 날 갑자기 심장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아, 진짜 할렐루야.
네, 우리가 앞에 봤던 늑대 유혹처럼 왜 항상 청소년 시기에 주인공, 남자 주인공들은 다 심장병을
아,
심장병으로.
앓게 되는지 심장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아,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된 거였습니다.
네.
하지만 히노의 기억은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음,
그래서 히노는 이제 가슴 아픈 이 감정을 안고 도루를 끝까지 기억하기 위해서 애를 쓰게 됩니다.
음,
입시에 성공을 하고 대학교 사 년을 잘 마친 히노에게 함께 고등학교 학창시절을 보냈던 친구가 찾아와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다 도루의 이야기가 나오게 되죠. 어, 바로 어제의 일을 잊던 히노가 이제 대학을 어, 졸업할 때가 되어서 매일매일 도루를 기억하면서 매일매일 도루와 함께했던 날들을 기억해내는 이야기가 이 책의 결론이자 이 책의 큰 줄거리입니다.
음, 네.
그래서 어, 함께할 때는 선행성 기억장애로 함께했던 순간을 잊던, 도, 잊던 히노가 다 크고 성인이 되고 나서는 매일매일 도루의 이야기를 기억해내는 이야기.
음,
그래서 어, 머리와 가슴의 이야기가 함께 등장하는 게 이 책의 좀 시작이었고요. 이제 큰, 이 큰 줄기를 좀 함께 살펴봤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이 청춘 소설의 진정한 맛을 느낄 수 있는 문장을 가져왔습니다.
네.
이 책의 시작을 읽었기 때문에 이 책의 가장 마지막에 있는 글들입니다.
음,
네, 오늘 이것도 네, 두 분께 네, 부탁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신바님부터 할까요?
네. 시야가 천천히 흐려졌다. 난감해하며 손수건을 꺼내 눈가를 훔쳤다. 위생감, 꾸밀 수 없는 것. 그거 알아, 도루? 나 말이지. 널 만난 뒤로 손수건을 잘 다려서 갖고 다니게 됐지 뭐야. 갑자기 도루와 함께 보낸 시간이 빠른 속도로 재생되는 영상처럼 머릿속을 스쳤다. 모두 언젠가는 잃을 것들이다. 없어질 것들이다.
내가 좋아했던 그 애는 이제 없어. 하지만 기억은 내 안에 존재해. 몸속에, 마음속에 잠들어 있어. 기억해내면 앞으로도 함께 살아갈 수 있어. 그건 잘 말할 수 없지만 희망 같은 거란 생각이 들어. 히노 안에서 도루는 계속 살아가고 있었다. 히노가 그린 도루는 하나같이 웃고 있었다. 다정한 얼굴로 히노를 지켜보던 그날 그대로 지금도 거기서 웃고 있었다.
네, 맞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그 좀 일본에서 만들어지는 청춘 소설 또 그리고 또 연애 소설 이 조금 이제 비슷한 특징이 있는 것 같은데 너무나 깊은 애틋함입니다.
음, 네.
네, 뭐 로미오와 줄리엣과는 조금 다른 결이 서로 사랑을 본격적으로 깨달았을 때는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으로 놓여진 채로 사랑을 깨닫게 돼요.
음,
그래서 더 애틋함이 좀 강하게 있는 게 아닐까 싶고, 어, 이 책은 그 사랑을 말하기 위해서 기억이라는 단어를 아주 중요하게 꺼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한다라는 말보다는 내가 너를 영원히 기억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난 널 오랫도록 간직하고 기억할 거야 라는 걸로 다짐으로 사랑의 표현이 되게 되는 건데 이 기억이라는 하나의 의지로 사랑이 은유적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책을 읽고 혼자 좀 정리해본 여러 문장이 있는데, 어, 당신은 지금 누구를 기억하고 있는지, 혹은 누구를 잊지 못하고 기억하겠다라고 선언을 했는지, 혹은 지금 누구를 가장 오랫동안 기억하고 싶으신지.
네. 음.
그래서 그런 여러 문장 중에 기억이란 단어에서 가장 먼저 떠오른 그 사람이 어쩌면 나의 진짜 사랑이 아닐까라고 작가는 물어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네.
네.
자, 입춘이 저번 주 토요일이었습니다. 겨울이 다 지나간 건 아니지만 이렇게 방송에서 연애 얘기를 하니까 또 사랑 얘기를 하니까 확실히 봄이 오긴 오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두 분은 결혼하셨잖아요?
그럼요. 제가
네.
네.
오랫동안 기억할 사람. 네, 한 사람뿐이죠.
네, 네. 여기서 포장을 또 잘 하셔야
네, 한
그러니까요.
되죠.
사람뿐이죠.
마지막에.
네.
네.
저는 뭐, 네, 여기까지 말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오늘은 총 네 편입니다. 늑대의 유혹, 라라랜드, 그리고 클로저라는 영화 만나봤고요. 책은 오늘 밤 세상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이렇게 만나봤는데 주말 활용해서 네 편 중 하나 골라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컬처클럽 무비심바 심보라 북청년 우동준 함께했습니다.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